한 달간 열심히 일하고 받게 되는 월급이나 수익금을 꾸준히 모은다고 하더라도 몇 년 안에 큰 목돈을 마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어려운 상황에서는 목돈 모으기가 더욱 멀게만 느껴지는데요. 오늘은 목돈 마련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분들을 위해 일할수록 쌓이는 목돈 마련 프로젝트 5가지 자산형성 사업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산형성지원사업이란 가입자가 매월 근로활동을 통해 일정 금액을 저축하면 근로소득장려금이나 기타 지원금을 매칭하여 자립자활을 위한 경제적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자산형성지원사업은 희망키움 통장 1, 희망키움 통장 2, 내일키움 통장, 청년희망키움 통장, 청년저축계좌로 총 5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유사사업으로 서울시 복지재단에서 진행하는 희망두배 청년통장과 꿈나래 이름통장도 있지만 위 3가지 통장, 서울형 자산형성 지원사업과 관련된 내용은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양한 사업들 중 본인의 소득 상황과 저축액에 맞는 통장 선택이 중요한데요. 통장별로 어떻게 다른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희망키움 통장 1의 경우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40% 이하인 가구가 대상이 되며 가구원 중 근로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본인 저축액은 월 5만원 또는 월 10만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으로 가구 소득에 비례하여 매칭금을 추가로 적립하는데 평균 매칭금이 36만원이며 10만원 납입 기준 3년 이후 최대 2819만원을 수급하게 됩니다. 지원금 수령 조건에는 탈수급할 경우라고 명시되어 있으며 희망키움 통장 1의 경우 2021년 6월 1일부터 6월 18일까지가 모집 기간입니다. 희망키움 통장 2의 경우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인 주거, 교육급여 수급 가구이며 현재 근로활동 중이면서 근로사업 소득이 있는 가구가 대상이 됩니다. 본인 저축액은 월 10만원만 납입이 가능하며 본인 저축액의 1대1 비율로 근로소득장려금이 적립됩니다. 3년간 꾸준히 납입했을 때는 본인 저축의 360만원에 근로소득장려금 360만원이 더해져 총 720만원을 수급하게 됩니다. 지원금 수령 조건에는 자립역량교육 4회 이수, 사례관리 6회를 이수할 경우라고 되어 있으며 희망키움 통장 2의 경우 2021년 8월 2일부터 8월 19일이 모집 기간이라고 합니다. 내일키움 통장의 경우 신청 당시 최근 1개월 이상 자활근로사업단에 성실 참여 이력이 있는 경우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내일키움 통장은 월 5만원, 10만원, 20만원 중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본인 적립금에 내일근로장려금, 내일키움장려금, 내일키움 수익금을 포함하여 적립이 되어 10만원 저축 시 3년 평균 수급액이 최대 1,620만원이 됩니다. 지원금 수령 조건으로는 탈수급, 취창업, 대학교 입복학, 국가자격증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으며 내일 키움 통장의 모집 기간은 2021년 6월 1일부터 6월 18일까지입니다. 청년희망 키움 통장의 경우 일하는 생계수급 청년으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30% 이하인 가구의 청년 중 청년 본인의 근로, 사업소득이 발생하는 경우 참여가 가능합니다. 청년희망 키움 통장의 경우 본인 저축액은 없으며 근로소득 공제금 10만원이 저축됩니다. 이후 청년 소득에 비례하여 평균 37만 7천원이 적립되며 3년 후 최대 2,369만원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 수령 조건으로는 탈수급할 경우이며 청년희망 키움 통장의 경우 2021년 6월 1일부터 6월 18일이 모집 기간이라고 합니다. 청년 저축계좌의 경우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 신청 당시 및 유지 시 근로사업활동 중이어야 하며 근로사업 소득이 있는 청년이 대상이 됩니다. 청년 저축계좌의 경우 월 10만원 본인 저축액에 1대 3으로 근로소득 장려금이 발생하여 3년 후 최대 1,440만원을 수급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 수령 조건으로는 자립역량교육 3회를 이수하거나 국가공인자격증을 취득할 경우이며 청년저축계좌의 경우 2021년 8월 2일부터 8월 19일까지가 모집 기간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통장 유지 방법입니다. 우선 지속적인 근로활동을 통하여 소득이 발생하여야 하며 매월 1일부터 20일 사이에 꾸준한 본인저축액 납입이 필요합니다. 또 자립역량 강화 교육 및 사례관리 이수 등 사업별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다음은 환수해지입니다. 환수해지 시 매칭 지원금이 없으며 본인 저축액만 수령하게 되는데요. 통장 만기 시 지급 요건을 미충족하거나 적립중지 신청 없이 연속 6개월 이상 근로사업 소득에 미달, 자활근로사업에 미참여할 경우, 마찬가지로 적립중지 신청 없이 연속 6개월 이상 본인 저축액이 미납될 경우, 지급 요건을 충족하기 전에 본인 사망, 압류, 가압류, 본인 포기, 사용 용도를 증빙하지 못할 경우 환수해지의 대상이 됩니다. 다음은 가입 신청 방법입니다. 가장 먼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합니다. 담당 공무원에게 사업에 대한 설명과 통장 가입 안내를 받습니다. 설명을 충분히 듣고 신청 서류를 작성하고 제출합니다. 이후 자격조사가 진행되며 자격조사가 완료되면 적격통지 문자가 도착합니다. 문자를 통해 적격 통지를 받았다면 가까운 하나은행에 방문하여 통장을 개설합니다. 통장을 개설하였다면 해당 월의 저축액을 즉시 입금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산형성 지원사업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각 사업별로 신청 기준이나 혜택, 신청 기간도 모두 제각각이니 내용을 잘 확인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지한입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